하프 내려놔라. 와, 저 여러분 저 미쳤나봐요. 저 여기 지금 요즈의 항아리 도약이잖아요. 요즈의 항아리 도박을 통해 획득 가능합니다. 이렇게 읽었음 처음에. 아, 이거 도박 중독이야? 뭐야? 나다 X들아. 분쇄 주먹.
난 빡빡이 구독 받고 가라.
자, 일단은 네, 저 제가 빵칼연이를 이제 뒤로 보내고 이제 김밥 천국 우산 도둑으로 네, 이제 이 자리를 바꿔줘야 될 때가 와서 제가 이제 아니 아까 업데이트를 보려고 들어갔다가 이거에 딱 혼이 팔려가지고 딱 이거 보고 있었거든요. 한정은상? 변덕스러운 날씨의 장난, 기상술사 한정은상. 이거 봤어요? 너무 예쁘죠? 아, 귀여워. 아, 근데, 근데 저만 그래요? 이거 혹시 저 말고도 혹시 요즈의 항아리 도박을 통해 획득 가능합니다로 읽으신 분 없으세요 혹시? <laughs> 굉장히 민망하네요. 네. 그 다음에 일단 이거 뭐냐, 아크패스 새로 나왔고 수영복 coming soon이네요. 수영복 오늘 안 나왔어요. 어, 이거 뭐야? 아말론 스타투어가 뭐였지? 새로 하는 이벤트인가?
형님 오늘 오만원 옷감 패키지에서 전압 세 개 먹고 기분이 좋습니다.
너무 힘든 일인데 이거.
그러니 십 분 타노스 하시죠 찡글.
아니, 오늘 오랜만에 와가지고 오자마자 이거 오랜만에 또 이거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거 안 하는 날은 혹시 없는 건가요? 혹시 우리가 만날 때마다 이런 얼굴로 만나는 게 좀 여러분 조금 불편하지 않으세요? 아, 여러분은 괜찮, 그러세요? 네, 또 유튜브 친구들도 또 이 얼굴 보겠네요. 반갑습니다. 유하!
너무 이뻐.
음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 다음에 모코콩 하계 특별훈련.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그리고 포인트샵. 호랑이 펫도 줘요. 모코코 마스크. 어, 마스크 뭐야 이거. 어, 마스크 왜 이렇게 화려해 이거 뭐야. 연희님은 마스크 써도 턱이 새어 나오겠네. 지금 제 이 얼굴로 생각하시면 안 되죠. 원래 얼굴 생각하셔야죠. 이거 말고. <laughs> 제 원래 저기요. 왜 이렇게 크게 웃어요? 네? 업데이트 내역 조금 보죠. 기상술사 나왔고, 그 다음에 아크패스 시즌 시작했고, <laughs> 샵 시즌 패스, 샵 최고 효율, 샵 아바타, 샵 탈것, 샵 펫, 샵 성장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어? 히든 미션. 특정 일자에 공개되는 도전형 미션. 아니 아니 샵 그 뭐 하시는 거예요? 채팅, 채팅, 채팅창? 여러분 지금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지금 하려고 업데이트 내역을 읽고 있는데 계속 얼굴 얘기만 하는 게 이게 맞아요 지금? 샵 메이플 스토리는 왜 나오는 거예요? 자꾸 메이플을 안 한다고요? 메이플 죽어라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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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어, 아니, 아, 메이, 아, 메이플 저 안 한다고요. 네, 아니에요. 아, 아니, 아니, 메이플 안 해. 저 메이플 안 해. 아, 저 메이플 안 해. 제가 메이플 안 한다는 뜻이에요. 아니요. 아, 여러분 이거! 아, 이거 아니에요! 아니, 이거, 아, 제가 메, 사람들이 자꾸 저보고 메이플 한다고 그래가지고 저 메이플 안 하는데, 아, 저 아니에요. 네. 아니, 오해예요. 자, 자. 자, 그래서, 자, 마하라크아 페스티벌. <laughs> 자, 여기 보세요.
이거 다 지켰어.
오늘 다시 보기는 삭제해야겠네요. 네네네네. 이벤트. 여러분, 마하라카 페스티벌, 서머 페스타. 네, 이거 보세요. 지금 오늘부터. 네. <laughs> 네, 여기 보세요. 네, 여기입니다. 여기. 편집자님, 오늘 쉬세요. 네, 그냥 푹 쉬세요. 저 여름 휴가 가셔야죠. 네, 그냥 오늘부터 여름 휴가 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고품격 섹시 여캠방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맞아요. 여기에요. 네, 샵 고품격, 샵 여캠, 샵 섹시. 이게 이제 저의, 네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네요. 어, 한여름에 코니하고 모코코 분수대. 이거 무조건 받아야죠. 전설 카드팩도 들어있고. 이 머리에 쓴 거 이거 뭐죠? 타노스 모자라고요? 아, 이게 좀 약간 턱이 강조된 것 같기는 해요.
안녕하세요.
네네.
넥슨 메이플 운영자입니다.
네?
언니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저희가 무슨 잘못을 한지 모르겠지만 죄송하게 되었습니다. 꼭 저희가 죽어야 하나요? 궁금해서 물어보러 왔습니다.
아니, 저, 아니, 사람들이 자꾸 타노스 죽어라 해가지고 그 죽어라 때문에 제가 말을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
유유.
죄송합니다. 그런 거 아니었어요. 죄송합니다. 음. 그다, 그다, 그 다음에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여름 하이퍼 익스프레스 플러스와 자, 점핑컷 이벤트 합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천사백십오부터 적용되는 재련 지원 효과를 얻기 전이라면 익스프레스 캐릭터를 일 회 변경할 수 있으며 재련 지원 효과를 받은 이후에는 익스프레스 캐릭 변경이 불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코니포니 이벤트. 어, 이거 그건가 봐. 피씨방 이벤트. 피씨방 갈 일 없는데. 나랑 상관이 없고. 그 다음에 여름 개편상 원정대 영지 개편. 원정대 영지 입장 개선. 다른 서버의 캐릭터도 이제 영지에 입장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젤리쿠키로 살 수 있는 아이템 추가됐어요. 신규 아바타가 십이 종이나! 맛있는 만찬 먹고 가세요. 이거 뭐야? 우와, 영주 채팅이 추가됐어요. 영지 배지가 또 추가됐어요. 관심 등록은 사랑입니다. 이거 약간 그거 아니에요? 구독, 좋아요, 사랑입니다. <laughs> 약간 유튜브에서 많이 보던 그거 같은데? 관심 등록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전 서버 커뮤니티 통합. 서로 다른 서버의 원정대와도 친구를 맺을 수 있도록 변경하였습니다. 친구는 원정대 간의 관계로 변경되었습니다. 원정대 내 하나의 캐릭터와 친구를 맺으면 대상 캐릭터가 속한 원정대와 친구 관계가 됩니다. 기존의 캐릭터 친구는 제거되었습니다. 그냥 제거해버렸네. 서로 다른 서버의 원정대를 차단할 수 있도록 변경하였습니다. 하나의 캐릭터를 차단하면 대상 캐릭터가 속한 원정대가 차단됩니다. 오, 다 차단해야겠다.
트리시온 수련장 개편. 이제 보석도 끼워볼 수 있고 카드도 추가됐고 전투 특성, tripod 스킬, 룬, 보석, 각인, 카드, 길드 개편, 길드 그룹 채팅 시스템. 아, 이게 약간 연합 비슷한 거죠? 다섯 개의 길드가 소속될 수 있습니다. 모코코 챌린지. 초보 모험가분들께서 보다 손쉽게 게임에 적응하실 수 있도록 전용 시스템 모코코 챌린지가 추가되었습니다. 방대한 콘텐츠와 게임 가이드를 직접 체험하며 성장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도우미 시스템입니다. 와, 명필. <laughs> 와! 할, 어, <clears throat> 저기 좀 이상한데, 한자가? 모코코 챌린지 적용과 함께 초보자 혜택 적용 기간을 구십 일로 연장하였습니다. 이거 봐봐요. 프로키온의 가오도 생겼어요. 원정대 단위로 해당 관문의 클리어 횟수가 십 회 미만인 모험가는 가오를 받아 주는 피해가 증가하고 받는 피해가 감소합니다. 초보자 버프. 그 다음에 기타 개편사항. 재료 저장소 개편. 와우! 이거 너무 좋은데? 이거 원래 이거 창고 다 차지하던 친구들 아니에요, 이거. 이게 가패치였네. 타워 난이도 완화. 모험에서 요리 재료 수집 난이도 완화. 왜, 왜요? 나만 고통받을 수 없는데? 왜, 이거 왜, 너, 왜. 나 때는 이거 아니, 아, 뉴비들 모험에서, 그쵸? 왜 뉴비들이 모험에서 하는 거는, 나 다 했는데, 이거? 와, 뭐가 많다. 아니요. 엄, 불얼이 안 돼요. 닉네임 원래 엄브럴 연희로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우산 들고 있으니까 불얼이 비속어래요.
기다렸습니다. 운명이 이곳으로 인도했군요.
불얼도 안 되고요. 불얼도 안 돼요. 아, 아, 발음 조심해주세요, 여러분.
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 다시 움직이고 있어.
아, 예, 여러분 잠깐만요. 여러분들 지금 발음 위험해요.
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.
어어어어 어, 어, 조심, 조심, 좀 조심하세요.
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.
네, 불알은 아니죠. 네. 조심해주세요. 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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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상술사. 어, 너무 예쁘죠? 야, 이펙트 장난 아닌데? 귀여워 죽겠는데? 우와. 우와, 뭐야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뭐야, 이거? 어머, 세상에.
루페온의 축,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.
너무 예쁘다. 어, 어떡해. 일단 바로 점핑 해보죠. 이거 뭐야? 이거 사야지. 그쵸? 이거 한정 기상술사 패키지 스페셜. 원정대 단위 구매 수량 일 회. 잠깐만, 어우, 심장 두근거리는 거 개 신경 쓰이네. 잠깐만요. 아, 나 물, 물약 좀 먹어줘봐. 아, 잠깐만. 아, 진짜. 아, 너무 두근거려. 지금 마치 지금 충전 전에 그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. <laughs> 아니, 근데 여러분 이게 시작하기 전에 당연히 옷부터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당연한 거잖아요. <laughs> <laughs> 아니, 다른 건 필요 없어, 일단. 어, 어. 근데 얘네 스페셜리스트 애들 있잖아요. 도화가 때도 그랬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음. 안녕하세요. 너무 귀여워. 죽어! 아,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... 아니, 아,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<laughs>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니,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귀여운 나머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여러분? 야, 일단 아바타 합격! 지금 빨리 이거 밀어야 되는데, 지금. 아니, 이거 아바타 너무 귀여워. 학사모 아바타 아직 안 줬는데, 아, 귀여워.
학사복 입히면 끝남.
<laughs>
겁나 귀여워요.
정말요? 아! 아! 너무 귀여워! 아니, 야! 아니, 귀여운 아가 보고 있는데 지금 자꾸 파란 입술 뭐야? 야, 파란, 야, 파란 열이 꺼져! 너 큐브에서 나오지 마! <laughs> 분식을 먹고 튄 게 아니라요. 그냥 우산만 훔친 거거든요. 김밥 천국 우산 도둑? 아, 너 봉황초 우산 도둑이니? 아니, 이 사람 지금 아이디 이제 봤네. 아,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, 여러분. 이거 지금 사전 등록으로 신비로운 환영의 우산 있죠? 이거랑 학사복이랑 진짜 너무, 진짜 너무 잘 맞는다.
우산도둑 장래희망이 짱여니 머리털 도둑이라는데 사실인가요?
<laughs> 아니에요. 사실이 아니라고요. 아, 귀여워. 정말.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입혀놓고 있어야겠다. 이게 하시는 것 같아.
십 분 후 전압 강하다가 마, 망해서 기상술사 욕할 예정.
아닌데요? 아니, 이게 뭐야? 엄불월련이 뭐야? 아니, 저건 가짜예요.